소크라테스 스물다섯 가지 명언. 일. 인생을 사는 것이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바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 이. 자기 부모를 섬길 줄 모르는 사람과 벗하지 말라. 그는 인간의 첫걸음을 벗어났기 때문이다. 삼. 죽음을 면하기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다. 오히려 비굴함을 면하기가 훨씬 어렵다. 그것은 죽음보다 더 빨리 달리기 때문이다. 사. 죽음은 육체로부터의 해방이다. 오. 자네가 물에 빠져 쉼 쉴 공기를 원했듯이 지식을 원한다면 자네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육. 어려서 겸손해라. 젊어서 온화해라. 장년에 공정해라. 늙어서는 신중해라. 칠. 지도자는 물과 같이 외유내강해야 한다. 팔. 결혼하라. 양처를 얻으면 행복할 것이고 악처를 얻으면 철학자가 될 것이다. 구. 법은 법이다. 악법도 법이다. 십. 무지를 아는 것이 곧 앎의 시작이다. 십일. 만족은 천연의 재산이다. 십이. 다른 사람이 쓴 책을 읽는 일로 시간을 보내라. 다른 사람이 고생을 하면서 깨달은 것을 보고 쉽게 자신을 개선시킬 수 있다. 십삼. 유일한 선은 앎이요 유일한 악은 무지다. 십사. 삶에서 멀리 가면 갈수록 그만큼 진리에 가까이 하는 것이다. 십오. 친구와 적은 있어야 한다. 친구는 충고를, 적은 경고를 해준다. 십육. 한 가지 일에 착수하면 중도에서 그만두지 말고 열심히 완벽을 기할 때까지 힘들어 완성하라. 십칠. 가장 적은 욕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신에 가까운 것이다. 십팔. 가장 나쁜 사람이 누군가? 그대가 줏대 없이 이리저리 마음이 흔들리도록 거드기는 사람이다. 십구. 철학은 무지로부터의 탈출이다. 이십. 지도자는 물과 같이 외유내강해야 한다. 이십일. 나의 집이 비록 작더라도 진정한 친구로 채울 수 있다면 만족하겠노라. 이십이. 인간은 자기가 갇혀있는 감옥문을 두드릴 권리가 없는 죄수이다. 인간은 신이 소환할 때까지 기다려야 하며 스스로 생명을 끊어서는 안 된다. 이십삼. 사냥꾼은 개로 토끼를 잡으나 아첨하는 자는 칭찬으로 우둔한 자를 사냥한다. 이십사. 부자가 그 부를 자랑해도 그 부를 어떻게 쓰는가를 알기 전에 그를 칭찬해서는 안 된다. 이십오. 너 자신을 알라.